이거 하고 반대쪽 한 번 더 배. 스페이스 준비해. 스페이스 준비해. 스페이스 준비. 지금 스페이스 바로.
오!
오케이, 나이스.
아, 이해했음, 이해했음.
이해했어?
음.
오케이. 조금 옆으로 갔네.
아, 괜찮아.
안 깨졌다.
그렇게 오래 했는데 오늘도 밤 되면 아... 어.
공대장님 어디가셨어요?
어, 어, 어.
아니, 이상하네. 내 옆에 있었는데 뭐지?
이초홍 유튜브.
제가 링크 드려서 오실 거고 서폿은
아, 안녕, 안녕, 아, 안녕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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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오늘 금방 깨죠? 저번에 거의 다 깼으니까.
원투 원클? 그때 감각 살려서?
아, 오늘 가능하죠.
저 원투 원클에 마포까지.
저번에...
그러면 어. 지금이라도 서포트 새로 구하시는 게.
<laughs> 닉네임
초대 닉네임 뭐예요?
저 로색디.
로색디. 초대 완료.
무슨 뜻이에요?
이거 예전에 lol 아니 <laughs> 로즈 엑스디.
아, 섹시. 아, 섹시 뭐요?
어, 로즈 엑스디.
아, 그거를 그냥 발음대로 읽은
아.
아, 사람들이 저렇게 읽었어.
거? 어, 아 잠깐만. 아, 중간에.
네, 그래서 그래서 저렇게 사람들이 읽어가지고.
좋아, 섹시 디바.
출발할까요?
빠르게 끝내버리죠. 네.
원투 원클.
갑시다. 이거 뭐 들고 갔어야 됐죠?
뭐 뭐가 바뀌었는데?
조율에서가 뭐더라?
빨면 안 돼.
아이템 까맣게 잊어버리.
어, 잠시. 저, 저,
배틀 아이템 뭐였죠?
너 까먹었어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얘, 얘 살짝 당길 수 있나? 살짝만 당겨. 맞을 것 같긴 한데.
맞을. 빨간색 안 맞았다.
빨간색 안 맞았어.
아, 미안해요.
까비.
아비.
내 잘못이야. 내가 제대로 맞췄으면.
그러게요.
맞아. 왜 우리 지붕이 죽였어?
그러니까요. 앞으로 잘 맞춰주세요.
선생님이 전에 날 먹으러 깼다니까.
뭔 소리야? 결속이에요.
암수 지금 던져 넣으시고.
자기 자리, 자기 자리.
어.
이,
사,
오,
육,
칠,
팔, 오케이, 나이스. 아, 쉽다, 쉽다.
야, 하다 보니까 쉽죠?
아이, 저번에 또 경험치 해놔가지고. 가비.
많이 남았네. 이거 회오리 바로, 회오리 바로.
오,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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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, 무슨
개꿀자리, 개꿀자리.
아, 아무 일도 없었어요?
한 번, 두 번.
오, 나이스.
오, 뭐야, 나이스.
야, 이제 하네.
어, 아, 쉽게 갔는데?
아, 쉽네, 쉽네. 아.
역시 죽는다.
이게 우린가?
아, 진짜 빨라졌다.
그니까. 이, 한 이, 이 분 남았는데요, 이 분?
응?
일단 초홍 누나 여기 처음 오면은 이제 패턴이 몇 개 추가되는 게 있는데 보스가 그 빙글빙글 도는 패턴 알지?
응.
그냥 무조건 십자가로 빠져야 돼. 이렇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요런 데로 나가면 못생겼다고 할 거야.
아, 저도 갑니다.
예.
피하고, 피하고.
아, 이런 식으로.
피하고 피하고. 어, 부식 부식 어디 갔어? 부식 어디 갔어?
어, 부식 못 터졌어. 넘어졌다.
그럴 줄 알고 저도 파폭 삶먹겠죠. 안 던진 거 보고.
Good good.
던졌는데.
얘 휠 돌 수도 있어요.
네.
어, 십자가로.
이제 십자가로 빠지고.
누가 못생기게 해놨어요.
오케이, 못생겼어요. 그 초홍 누나 이거 한 번 더 베거든? 이거 한 번 벤 다음에.
아, 인생.
말해줄게.
이거 다음에 반대로 한 번 더 더함.
어. 이거 하고 반대쪽 한 번 더 배. 스페이스 준비해. 스페이스 준비해. 스페이스 준비. 지금 스페이스 바로.
오!
오케이, 나이스.
아, Yes, yes.
오.
이해했어?
음.
오케이. 조금 옆으로 갔네.
아, 괜찮아.
안 깨졌다.
그렇게 오래 했는데 오늘도 밤 되면 아, 어.
공대장님 어디가셨어요?
어, 어.
이상하네. 내 옆에 있었는데? 뭐지?
선생님 실망이 큽니다 진짜로.
사실 우리랑 같이 하고 싶었던 거는 더 하고 싶었던 거는
너무 빨리 끝날까봐.
소리야. 밖에 터지고 들어가요. 터지고 스페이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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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선생님!
아, 죄송합니다.
아니, 뭐, 뭐, 내성 발톱이에요?
탐스가 저거 터지고 들어가야 돼.
근데 한 명 더 죽어 있었는데 이상하다.
아, 그래? 아, 그래?
음.
어, 고맙다.
그.
오케이. 그리고 아니,
어?
아니 진짜 왜 그러는 거야?
오이?
아니, 아, 뭐 리셋했어?
음.
그거 밖에 터지고 들어가는 거야.
그니까 아 몰랐네. 아 고맙다 야.
아니?
한 번씩 죽어줘야지. 그 죽은 사람들 안 부끄럽잖아요. 저희.
그쵸 그쵸.
어,
그 일단 별거 없는 것 같은데 <clears throat> 이 숙련자분들 많이
처음 온 사람이 제일 안 죽고 있는데 지금? 올라올게요.
블레이드 가. 어?
어?
어, 어, 어?
누, 누구?
누구야, 누구야?
범인 봤다. 봤어.
누구임? 누구임?
난 그렇게 생각해.
블레이드
그 굳이 범인을 찾아야 될까요?
분명 캡잭이 여기 올 때 몸만 오면 된다고 했는데.
야, 진짜.
지금 처음 온 사람이 일 데스밖에 안 했다고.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니지.
오히려
이게 평소에 발탄 하드가 얼마나 빡숭인지 아닌지가 보여진다는 거지. 헉! 님들 큰일 났어요.
왜요?
저 마우스가 나감. 잠시만요.
Yes.
어쩔 수 없다.
무선 이슈?
무선 무선인가 보시구나.
네, 무선 이슈. 충전 안 해놨네. 깜빡하고. <laughs> 죄송 죄송.
형님 이, 이쪽으로 같이.
아.
아, 바드는 그거 갈 필요 없어요. 그냥 아래 가만히 서 계시면.
Oh shit! 뭐야, 왜 죽었어?
어? 안돼!
디봉 디봉!
디봉!
디봉! 그 초홍님 그냥 다섯 시 혼자 놀고 네, 푸린이 이거 이속 느리니까 같이 가자 나랑.
네,
오케이.
응.
오케이.
삼식님 저랑 같이 돌기 싫으셨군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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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게 빡딜 하려고.
어쩔 수 없죠. 저 혼자 돌게요.
아야, 아예 그렇게 말하시면은 또.
그래?
<laughs>
아, 죄송, 죄송합니다. 아, 한 번만, 한 번만 더 기회 주시겠어요? 한 번만 더? 아, 이번 거 약간 좀 무리해서 딜러타가
누군가 없어져가지고 깜짝 놀랐어.
아, 알겠습니다.
아, 맞아.
근데 초홍님 만에 하나.
네.
만에 하나 파티가 쫑이 나면 어떻게 해요?
쫑 나면요? 저 다른, 다른 파티 가가지고 그냥 깨고 올라고요.
아, 여기서 헬탄 안 하시고요?
<laughs> 아니 아니 빨리 깨고서 제가 이제 준 선생님 약간 그, 그 알죠? 그 선생님 교생 교생 느낌으로 와서 도와주는 거지 이제.
네. 아,
런각 보나?
아 <clears throat> 무슨 소리?
뭐 지금, 지금 상황은 일단 넘어가시려고 그냥.
우리 함께 함께 함께. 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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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함께 함께 같이 깰 때까지 함께.
평생 함께다.
처음은
와, 어.
어우!
어, 살았다.
사고 났다.
괜찮 괜찮.
버블 언제 돼요?
이렇게 노클로
삼잡 생각.
삼잡 생각.
삼잡.
삼잡 삼잡.
오케이.
열 줄 남았다.
사람만 계세요. 에스더 쓰면 끝나거든요.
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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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야?
가셨고.
아, 스페 씨. 아, 욕심 욕심냈었죠.
아유, 고생 아,
고생 많았습니다.
까비 까비.
나이스!
나이스!
오.
어, 잔열이 세 명이.
아니 잠만.
잠깐만.
아,
우리
어?
아,
나랑 삼식이가 메인 딜러 아니었나?
일 파티 딜러 다 올라갔다.
아니, 우리 없어도 됐어.
누워도
수고했습니다.
칭호 칭호 한 번씩.
와,
아, 친구 한 번씩.
아.
어.
푸린님 그거는 열 번 잡으면 주는 거고요.
푸리나 뭐하냐 지금 푸리나.
야, 이거 아니야? 왠지 파란색이더라 내 것만.
오케이.
아씨, 안 찍혔다.
수고하셨습니다.